오후 투쟁을 이어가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우리가 엄경희 민중민주당 인천시당 위원장의 진술 거부권 행사에 대한 입장 발표를 들었고, 어, 서울경찰청 청사 안에 들어가서 진술 거부권을 당당히 행사하고 나왔습니다. 오후에는 민중민주당 한명희 전 대표가 마찬가지로 서울경찰청에서 안보수사과가 출석 요구를 한 데에 대해서 진술 거부권을 정당하게 행사할 예정입니다. 먼저 우리 한명희 전 민중민주당 대표 동지의 힘찬 투쟁을 기대하며 동지가 부르겠습니다.
몰아치는 거센 바람에도 부딪혀오는 거센 어감에도 우리는 반드시 포기였다 마주보았다.
산을 새는 밤, 공관두 밤, 차디찬 새벽 소리 낮으며 우린 맞섰다. 사랑, 영원한 사랑, 변치 않을 동지야. 사랑, 영원한 사랑, 너는 나의 동지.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가 먼저 죽는다 해도 그 뜻은 반드시 이루리라, 승리하리라. 통일되는 날, 해방되는 날, 희망찬 내일 위해 싸우며 우린 맞섰다. 영원한 투쟁 변치 않을 동지야. 영원한 투쟁 너는 나의 동지. 동지들과 함께 선다면 다시 힘차게 전진할 수 있으리. 이젠 절망 두려움도 버리고서 나가
네, 오늘 지독한 폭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름 두세 달 이렇게 고생하면 그만이지만 이보다 더한 고통은 바로 우리가 해방 이래 그 팔십 년간 미 제국주의 발 아래 지옥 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 우리 민중의 삶, 그것보다 더한 고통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러한 민중을 생각하며 양심을 가지고 몇십 년 투쟁의 한길을 걸어왔더니 이제는 이적 단체를 구성했다면서 합헌 정당 활동을 문제 삼고 있습니다. 한명희 민중민주당 전 대표 양심에 따라 활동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적 단체를 구성했다면서 팔월 삼십일 압수수색을 자행하고 그 뒤로 몇 달 동안 총 여섯 차례에 걸쳐 출석 요구서를 보내 부당한 조사를 받을 것을 종용받아왔습니다. 진술 거부권을 오늘 더 당당하고 명확하게 행사할 것입니다. 한명희 민중민주당 전 대표의 입장 발표가 있겠습니다.
박근혜 파쇼 세력을 민중의 힘으로 몰아내던 이천십육 년 십일월 미대사관 앞에서 민중민주당을 창당했습니다. 민중민주당의 한 걸음 한 걸음은 이 땅의 참 민주와 평화를 앞당기는 활동이었습니다. 민중민주당의 초대대표로 당원들과 함께 세상을 바꾸는 투쟁에 앞장서온 것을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언제나 민중민주당 옆에서 민중민주당을 지지하고 함께해온 연대단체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진술 거부투쟁에 직접 참여해주신 동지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떤 상황이 전개되더라도 본인의 양심과 당원 동지들, 민중을 믿고 한치의 흔들림 없이 당당하게 대응하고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것입니다. 국가보안법의 칼날이 민중과 함께 민중을 위하는 길에 나서는 우리 당의 전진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길에서 앞으로도 힘차게 투쟁할 것입니다. 진술 거부 입장을 밝히겠습니다.
한명희, 한명희는 본인에 대한 피의자 신문과 관련하여 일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할 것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헌법 제십이 조, 형사소송법 제이백사십사 조의 삼에서 피의자에게 진술을 거부할 수 있는 권리를 명확하게 보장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이미 수차례 변호인을 통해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겠다는 입장을 전달했으며 무용한 출석 요구를 반복해서 하지 않을 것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는 또 육 차 출석 요구서를 발-, 발부했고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않을 시 체포될 수 있다며 정면으로 피의자의 진술 거부권을 인정하지 않는 위법적인 행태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헌법과 법률이 보장한 피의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심각한 인권 침해, 침해 행위입니다. 다시 한번 명백히 밝힙니다. 반복해서 출석 요구, 체포 또는 구금을 시도해도 본인은 헌법과 법률이 보장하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고 강제 인치에 대해 단호히 거부합니다. 어떤 형태로든 불법적인 신문이 진행될 경우 즉각적인 신문 중단과 즉각 석방을 요구합니다. 정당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함에도 본인의 의사에 반해 강제로 진행될 시 변호인과 함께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가장 강력하게 대응할 것임을 밝힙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 일 한명희.
힘차게 구호치겠습니다. 진술강요 출석요구 서울경찰청 규탄한다! 진술강요 위법수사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 규탄한다! 위법수사 중단하고 진술거부권 보장하라! 반인권 수사 중단하고 진술거부권 보장하라! 진술거부권 침해하는 안보수사과 해체하라! 합헌정당 파쇼 탄압 중단하라! 민중민주당 탄압 중단하고 내란물이 처벌하라! 반민주 파쇼법 국가보안법 철폐하라! 진보세력 탄압하는 국가보안법 철폐하라! 국가보안법 철폐가 부르겠습니다.
타격에 비대칭 판도의 땅에 눈물과 한숨으로 살아온 결에 민중 민주 통일 세상 국가보안법에 맡겨 캄캄한 어둠의 문 속에서 최루탄 봉합 아래 울고 있구나. 이 땅 위에 양심들이여 온몸으로 타오르라. 이 세상 어느 곳 어느 땅에 반공에 짓눌린 땅 있는가. 정치 사상의 자유마저도 결사 표현의 자유마저도 아 권력의 자본과 독점에 난자당한 이 산하에 건설하리라 민중의 새 세상 절대 국가보안법.
파쇼법 국가보안법 철폐하라! 파쇼기관 해체하라!
세상 어느 곳 어느 땅에 외세에 갈라진 땅 있는가. 민족 통일의 염원마저도 진리 양심의 자유마저도 아 독재의 쪽발이 않기에 난자당한 이 산하에 건설하리라 민중의 새 세상 절대 국가보안법. 아 권력의 자본과 독점에 난자당한 이 산하에 건설하리라 민중의 새 세상 절대 국가보안법.
한명희 민중민주당 전 대표의 진술 거부 입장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현장에 다녀오시라고 우리.